안녕하세요. 유품정리 하마청소입니다. 제가 여기 서울시 도봉구에 살고 있는데 여기 주택은 30년 이상 된 노후된 주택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끔 거실등 의뢰를 하시는데 옛날에 거실등은 지금은 거실이 이렇게 100% 도배가 다 있지만 옛날에는 가운데 나무로 해서 거기 상대리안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내려온 것도 있고 프로펠러가 중간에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전구를 달았는데 세월이 지나서 그게 제 기능을 못해서 철거하고 새로 달아달라 의뢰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기존의 전구는 전기요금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식탁등이나 거실등 위에가 동그랗게 공간이 적은 걸 하기 위해서 쇼핑몰 뒤져보니까 코로나 이후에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의 쇼핑몰에서 주문을 했더니만 이렇게 배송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 그냥 따로, 이렇게 따로. 그래서 이걸 조립하면 됩니다. 그래서 조립해서 이렇게 방향은 뭐 하면 네 방향으로 등이 꽂히고 전구가 20W면 4개면 LED 80W, 12W면 48W, 15W면 60W가 되겠죠. 식탁등은 위에서 이렇게 레일이 보통 내려온 방식이니까 바로 이렇게 해서 앞에 이걸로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 거실은 여기 이렇게 브라켓으로 해서 하면 됩니다. 브라켓을 하고 이 사이드에 여기에 이렇게 피스를 박아주면 됩니다. 자, 저도 혼자서 다니다 보니까 제가 시공한 모습을 사진을 찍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장 가서 일 before 사진을 찍고 애프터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립하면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여기 설명서에 나온 것처럼 해도 되고, 뭐 방법은 많습니다. 여러 가지 방향으로. 네, 뭐 이런 방향으로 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저쪽 벽이 저쪽 이게 정중간에 있을 수도 있지만 약간 치우쳐져 있는 곳 때는 이렇게 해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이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색깔끼리 이렇게 색깔 있죠? 같은 색깔끼리 묶어서 이제 연결하시면 됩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없다고 봅니다. 예, 제가 전기 자격증을 따서 전기를 시공하러 다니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